여러분들, 제가 투자 인생 중 가장 크게 손절을 합니다. 도지 나갑니다. 야, 12억 잘라냈다 얘들아. 12억 잘라냈어. 투자 인생 중 가장 크게 손절했습니다. 뭐 이 정도까지 하락이 올지 몰랐는데 하락이 왔어요. 12억 잘라냈습니다. 12억. 깔끔! 12억 잘라냈습니다. 오늘 제 투자 인생 중에 가장 크게 손절을 했습니다, 여러분들. 프로 선수들은 뭐 이런 거에 개의치 않습니다, 여러분들. 뭐 내가 팔았는 자리가 바닥일 수 있겠지. 바닥일 수는 있지만 더 큰 걸 노리겠습니다. 12억을 내주고 올해 100억 벌겠습니다, 여러분들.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조금 더 기다려 봤는데 제가 원하던 방향대로 안 가가지고 손절 나갔네요. 야, 여기 지금 거래량 봐봐. 내가 팔았는 지점에서 거래 대금요 봉이 올라와 있지. 내일 쏘면 그게 투자야. 내가 팔고 나서 올라갈 수도 있는 게 투자야. 결정적으로 오늘 손절 친 이유, 시장에서는 자꾸 안 좋은 것만 이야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다시 장이 좋아질 때 복구하면 돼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도지 오늘 12억을 잘라냈습니다. 조금 타이밍도 늦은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우리 이 트레이더들은 어떤 걸 생각하냐면은 기술적 반등 이후에 옆사이드를 그리고 한번 반등 칠 때 그때 한번 더 이제 물량을 정리하는 경향이 되게 큰데, 저도 그 한타를 기다렸는데 안 나왔어요, 여러분들. 아마 뭐 사실 이제 12억이라는 돈이 절대 작은 돈은 아니죠. 저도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30% 넘겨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. 왜냐면은 늘 칼같이 손절하는데 이번에는 파월 연설 이후 그리고 CPI 지수 발표 이후 4만 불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졌고 바닥이 26K까지 찍고 약간의 반등이 나온 상황인데, 뭐 시장에서는 현재 호재거리보다는 악재가 사실 많아요. 항상 저는 이제 투자에 있어서 원칙이 소나기는 피해가자라는 원칙이 있어가지고, 물론 저는 돈을 잃었더라도 돈을 다시 벌 수 있어요. 늘 그래왔듯이. 왜냐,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누구나 돈을 다 잃습니다. 천상계 트레이더들도 돈을 다 잃어. 그런 트레이더들이 다시 돈을 어떻게 버느냐. 시장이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수급이 좋을 때 다시 그때 단타로 복구를 하면 돼. 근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 단타 칠 수 있는 장이 아닙니다. 자, 오늘 도지로 설명드리자면은 종가 111원에 시작해서 총 3틱만 위아래 왔다 갔다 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물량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돈을 잃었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. 잠깐 돈을 적금 맡겨놨다고 생각해요. 왜냐, 이 비트코인 시장은 망하지 않습니다. 언제나 망하는 거는 우리들의 계좌, 누군가의 계좌가 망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시장에서 포기하지 마세요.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돈은 벌면 됩니다. 그리고 투자에 있어서 가장 제일 중요한 거, 멘탈을 잃어버리지 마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 멘탈을. 다시 내 돈을 찾는 그날까지 죽어보자 얘들아.
My life, night is always darkest before day.